안녕하세요. 쿠예티비 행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트블린입니다.
네, 오늘은 하트블링이랑 음, 뭐지?
응.
점프맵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빰빰빰빰빰.
여기에 음, 도와주던 정상, 비정상 레인보우 탈출맵이네요.
자, 여기.
안녕하세요. 카쿠로스입니다. 이번엔 좀 다르게 레인보우 점프맵을 만들었습니다. 스토리가 없다고 하네요. 일단은 여기서 뭐야, 뭐 하라는 말이죠? 모두 스테이지의 열쇠를 나, 찾고 나가자. 레드 점프, 네. 오렌지 미로. 저는 미로를 잘하기 때문에 졸러 가면 돼요. 아, 일단은 돈이 없다고 생각하고
저 누웠다고 생각하고.
저랑 님이랑 따로 따로 해야 돼요. 어? 아싸.
찾았어?
네, 이렇게 할게요.
네. 어디, 어디?
여기.
어디?
이쪽.
음, 음. 나도 여기 들어가.
잠깐만.
아니야?
아.
어.
일단 레드부터 깨야 돼. 안 돼. 이거 뭐야? 엄매야? 아, 님 딴 거 깨시라니까?
음.
아니, 이거 같이 깨는 것이 아니고, 님 점프맵 못하니까 제가 할게요. 아싸.
음.
치트 쓰지 맙시다.
알았어.
아, 나 님 그거 다캐매니아 있잖아요.
응.
어두워서 안 됩니다.
아닙니다.
진짜. 님 딴 거 깨시라고요. 네?
네, 네. 아, 재밌죠?
하트블리님은 딴 거 깨시고, 그 노란 색깔 있죠?
응.
그 제가 깼습니다. 잠시만, 오늘따라 방언키가 안 돼. 님 미로하고 있어요?
응.
내가 다 네?
어? 진짜?
음. 뭐 저거 뭐야? 저거 위에. 아야. 이거 빨간 색깔 깨야지.
그냥 뭐 하라고.
그리고 저거 때문에 일단 좀 이따 가고.
아, 아니야.
그럼 노란 색깔 하세요, 노란 색깔.
뭐 하라고.
뭔데요?
응. 그런데 꺼져.
진짜 안 해? 그럼 님이 점프맵 깨실래요? 아, 님이 이거 깨세요.
여기야. 길 잊어버렸어요.
제가 레드 깰게요. 그럼 찾으시면 됩니다.
저 이거
아니, 이거 점프맵은요, 하드 플레이는 못해요. 저도 못하는데.
길을 잃어버렸어.
제가 점프맵 잘하는 맵이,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길을 잃었다.
아니, 이거 방향키가,
길을 잃었다.
아, 짜증나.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다.
길.
나왔다, 나.
열쇠 구했어요?
뭐 그랬다! 어려웠어.
그럼 님이 점프맵 깰래요?
응.
음, 제가 저거 깰게요. 일단 이- 저거를 깨야지만 될 것 같은데. 음, 아니네.
응.
저거 미로 잘 깨잖아요.
응, 진짜 미워.
아, 나와버렸어. 뭔가 없는 것 같은데. 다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찾았다. 와, 옐로우. 이제 밖으로 나가야 돼.
어, 열쇠 찾았다.
진짜요?
응.
음, 치트 잘 썼군.
<laughs>
저한테 주세요.
왜?
그거 깨, 해야 되거든요.
왜요? 왜, 왜,
주세요.
왜 언니 맘대로인데?
아니, 제가 이거 담당했잖아요.
아니, 이거 하기로 했잖아.
갑시다. 아, 안 보여.
아까 저기, 이거 되게 청소.
오렌지, 옐로우. 이번에는 그린, 초록색을 찾으세요.
응.
그럼 제가 초록색 할 때,
나 열쇠 필요해. 맞지? 언니, 나 열쇠 아무것도 없어. 문 열어야 돼. 응?
응?
열쇠 줘.
어디야? 볼래요, 볼래요.
열쇠 달라니까?
저도 몰라요, 그럼.
언니가 가져가.
아, 그거 설치해서 나가는 거예요. 어, 그린 찾았다. 여러분, 시끄러울 수 있는 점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머. 잠시만요, 여러분. 여러분, 일단 그린은 있고, 야, green, green, 예. 오, 아까 저희 할머니가 뭐 물으셔가지고 잘 찾으셨어요?
아, 사다리 찾아.
진짜요?
네.
음, 님은 뭐야?
사다리.
어떻게 왜 여기에? 아, 단추. 찾았어요? 찾았다. 나 죽어.
잠깐만요. 단 한 번을 찾았는데.
없어.
나, 제가 사, 가져왔어요.
음, 내놔.
하드블린 가져왔던 걸로 하겠습니다. 그 하드블린 설치할래요?
응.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이제 받아. 응. 이쪽 설정블록 이쪽에, 어, 그렇지. 어머머. 아,
어, 왜 이래, 이거?
뭐야, 아, 됐다. 원래 바꿔. 점점 갈수록, 뭐지? 데이터를 같이 따라나오네.
언니, 빨리, 빨리 찾자, 또 열쇠. 구독. 아?
네? 정말 안 되겠다 할 때만 끝이라는데, 용암이에요?
찾았어요?
아니요.
거기 찾았어요?
아니요. 아, 정말 안 되겠다, 이제. <laughs>
뭐 써야 돼?
불러. 아, 잠깐만. 저 비켜가더란 말이에요. 뭐 하세요, 하트님?
돌 속에 가서 좀 구해.
그 제가 다 구했거든요?
진짜?
네.
음. 이거 버섯 먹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꽝에 걸렸다. 음. 씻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만 해주세요.
구독을 다 백 퍼센트 구독을 해주세요.
어떻게 올라갔어?
잠깐만요. 저 내려가는데 내려가면 죽을 것 같거든. 오, 다 깼어요. 또 제가 깼네요.
올라.
제가 놔두고 올게요.
아, 그, 그, 눌리는 방이 있어. 눌리는 게 있어.
뭐야, 나 갇혔어.
네, 나도 같았어.
아, 뭐야? 뭐야?
안돼.
게임모드 테스트맵 재밌게 플레이해주셨나요? 다음에 또 다른 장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야?
이렇게.
아, 뭐야?
가졌어.
부숴버려.
부셔버려.
아,
무기 부셔라고?
네.
야, 왜 너는 없는데? 끝, 엔들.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 가지 청소가 보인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아, 잠깐만 제 적어주세요.
끝났습니다.
입니다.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때리기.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너의 구독을 나를 위해 한 번만 좋아요 눌러주렴.
아이고, 하지마.
아,
왜 들어와.
쓰라이고 오늘 밤도 그렇게 구독자 확인한다.
빰포 그 옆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